집에 온 집사를 반기는 야옹이들의 반응은 정말 다양한데요. 이 녀석은 스코틀랜드 전통 공연까지 선보이고 이 냥이는 다리가 불편해도 깡댄스까지 선보이며 달려나오죠. 자고 있던 터라 기지개 쫙 펴면서 반기기도 하고 세차게 고개 흔들기도 하고요. 어쩔 줄 몰라하며 좋아하기도 하고 앙증맞게 손 인사를 하기도 하지요. 미리 자기 아지트에 숨어있다 달려나오기도 하고 집사가 오기만을 창문에서 지켜보던 선천적으로 귀가 안 들리는 고양이는 조금 반응은 느리지만 세상 격하게 반겨줍니다.
Hi. Oh my gosh, hi.
뱃살 많은 야옹이는 두 팔로 어서오라고 인사해주기도 하고 쇼다리 야옹이는 짧은 다리로도 아장아장 마중 나오고요. 게다가 군대 파병 다녀온 집사에게 있는 힘껏 점프해 격하게 반겨주기도 하는 야옹이. 녀석들 이렇게 반겨주니 집에 가면 피곤이 싹 풀릴 것 같군요.